네, 반갑습니다. 예, 혜안스님입니다. 오늘은 그 불교 명상 다섯 번째 강의째입니다. 마지막 강의인데요. 오늘 다룰 내용은 걷기 명상과 명상의 다섯 가지 장애에 대한 부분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걷기 명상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걷기 명상은 걸으면서 하는 명상법입니다. 어, 호흡 명상이 어, 들숨과 날숨이라는 호흡의 느낌을 알아차리는 명상법이라면, 걷기 명상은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을 알아차리는 명상법입니다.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을 알아차림에 의해서 어, 마음속에 원함과 불만족, 어리석음을 버리고서 마음을 고요하고 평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명상법입니다. 걷기 명상은 부처님께서도 많이 하셨던 명상법입니다. 주로 어, 새벽이나 또는 밤늦게 어, 밤에 이렇게 명상을 많이 하셨는데, 이 걷기 명상 자체가 보면은 걸, 걷잖아요. 걷기 때문에 아무래도 졸릴 때 하면 참 좋거든요. 새벽이나 저녁에는, 밤에는 졸리잖아요. 그럴 때 걸으면은 어, 그런 졸음에서도 벗어날 수 있는 아주, 그리고 또 새벽 같은 경우에는 어, 신체를 좀 활성화시키는 뭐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에, 그런 새벽이나 밤에 부처님께서도 많이 하셨던 명상법입니다. 사실 이런저런 명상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경전에서는 한, 한 사십 가지 정도가 있고, 사실 따지고 보면 더 많은 숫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중요한 것들은 그 명상법들을 적절한 상황에 그 본인에게 필요한 적절한 명상법들을 잘 쓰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걷기 명상도 어, 잘 배워 놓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잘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 걷기 명상은 그 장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졸음에서 쉽게 벗어날 수가 있고, 또 걷기 명상에서 익힌 그런, 어, 삼매, 마음의 어떤 고요와 평화는 되게 지속력이 강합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익힌 그런, 어, 명상의 힘보다 더 지속력이 있는 그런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삼매 힘이 강하다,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좀 어렵게 배운 거 있잖아요. 역, 그러니까 역경계라고 하죠. 어렵게 배운 것들은 그게 오래 갑니다. 근데 쉽게 배운 것들은 쉽게 잊혀지게 되죠. 마찬가지로 걷, 걷는 것 자체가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이런 더, 다른 자극들이 다 차단이 되기 때문에 좀 쉬운 환경입니다. 근데 거, 거, 걷는 것 자체는 걸으면서 움직임이 크잖아요. 이게 앉아 있는 것보다. 그러니까 여러 자극들이 들어오는데 그 상황에서 그 명상 주제에 내가 몰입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힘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지속력 있는 어떤 명상의 힘을 길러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걷기 명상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좀 이 마음이 좀 거친 상태, 명상을 처음 시작한 사람에게 특히나 유익합니다. 특히나 그 호흡 명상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좋은 명상법이지만 호흡이라는 것 자체가 아주 섬세합니다. 미세하기 때문에 처음에 어떤 마음이 좀 덜 깨어난 사람, 또 마음의 알아차림이 좀 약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호흡 명상을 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호흡을 잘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미세하기 때문에. 근데 걷기 명상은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은 훨씬 더 어, 명확하거든요. 좀 더 거친 상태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걷기 명상할 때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을 알아차리기가 쉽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걷기 명상을 통해서 마음을 정제하고서 그 다음에 호흡 명상으로 들어가면 되게 쉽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런 거친 마음을 정제하기에도 어, 아주 좋은 그런 명상법입니다. 처음에는 호흡 명상하고 진행되는 과정이 비슷합니다. 처음에는 잡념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렇지만은 좀 지나다 보면은 그 잡념이 들어오면 잡념을 버리고서 다시 발이 땅에 닿은 느낌에다가 주의력을 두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걸 반복하다 보면 잡념은 적어지고 나 점점 점점 발이 땅에 닿은 느낌을 알아차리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발이 땅에 닿는 느낌, 왼발이 땅에 닿아서 떨어지면서 그리고 다시 오른발이 땅에 닿으면서 떨어지는 이 발이, 땅, 발이 땅에 닿는 느낌에 완전히 몰입이 돼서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을 잠시도 놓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의력이 완전히 발이 땅에 닿는 느낌에 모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주위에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처음에는 뭐 막 주위에 뭐가 보이기도 하고 잡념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그 정도가 되면은 주위에 모든 것 잊어버리게 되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유일하게 존재하는 것은 발의 땅에 닿은 느낌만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 완전히 몰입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계속 또 밤, 발의 땅에 닿은 느낌을 연속적으로 알아차리다 보면은 호흡 명상할 때 명상 호흡을 계속 알아차리다 보면 즐거움, 뭐 행복이 생긴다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여기서도 어, 어느 순간에 걷기 명상을 하면서 어떤 즐거움과 행복이 솟아납니다. 이게 내면에서 마음이 고요하게 멈췄기 때문에.
발이 땅에 닿은 느낌을 대상으로 해서 마음이 그 자리에 그대로 멈췄기 때문에 즐거움과 행복이 솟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완전히 몰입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 마음을 아주 고요하게 고요하고 평화롭게 만드는 방법이 바로 걷기 명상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런 환경을 구하기가 참 쉽진 않습니다. 집에서도 뭐 스무 걸음에 삼십 걸음 되는 평평한 장소가 잘 없잖아요, 이게. 그리고 또 막 이렇게 어디에서 빈터를 구한다고 해도 아, 사람들이 막 쳐다보고 이러면은 신경이 쓰여서 잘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일상에서 좀 잘 활용을 하면 좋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고수부지에 산책 가기도 하고 공원에 산책 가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는 조금 더 변형을 시키면 됩니다. 이 전형적인 방법이 아니라 그럴 때는 사수를 하고 하는 것도 사실 남들 신경이 쓰잖아요. 손을 호주머니에 넣는다든가 때로는 뭐 그냥 뭐 손을 이렇게 슬쩍슬쩍 흔든다거나 이렇게 하면서 발이 땅에 닿은 느낌에다가 주의력을 두면서 걸으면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때 이건 산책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보통 걷기 명상할 때 이렇게 그 하시라 얘기하면 보통 하는 게 뭐냐면은 산책을 하고 오세요. 그냥. <laughs> 처음에는 걷기 명상 해놓고 아이고 벚꽃도 보고 하늘도 보고 저 한강도 보고 사람 지나가는 것도 다 보고 이러면서 한 시간 딱 돌고 나서 아이 걷기 명상 잘했다 이럽니다. 근데 그러면 안 되고 이거는 명상이라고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서 주위를 둘러보지 않고 시선을 이마 앞에 두고서 발이 땅에 닿은 느낌에 초점을 맞추면서 다른 잡념이라면 그걸 버리면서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쭉 걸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산책이 아닌 걷기 명상이 됩니다. 여러분들 직장에 출근할 때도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 출근할 때도 내가 직장에 출근하는 동안 대중교통을 타고 가신다면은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을 얼마나 내가 알아차리면서 내가 직장까지 가는가. 퇴근할 때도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을 얼마나 놓치지 않으면서 내가 집에까지 올 수 있는 걸 한번 실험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그게 여러분들이 그냥 출퇴근 시간에 하나 하면서 버리는 시간이 걷기 명상을 하면서 내 마음을 고요하고 평화롭게 만드는 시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